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식이 성립한다. 그리고 나 조건은요, fx 0부터 2 뭐 적분한 값이 같다는 거네요. 가 조건을 먼저 보면요, 보통 이렇게 해서 양변을 미분해 볼 수 있어요. 미분해서 간단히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이거는 미분해도 그렇게 간단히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다르게 생각해 보면 문제가 항상 다항함수라고 하면요, 차수를 우리가 파악해서 문제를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게 접근 방법입니다. 자, 그걸 생각해 볼게요. 그럼 fx가 차수가 하나 n차식 그러면 n 플러스 1차식이 될 거고요. 이것도 x랑 곱해지니까 n 플러스 1차식이 되겠죠. 근데 계수가 이렇게 2분의 1이 있기 때문에 fx를 예를 들어서 a의 x의 n제곱으로 시작하는 이런 다항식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좌변은요, 적분하면은 이게 n 플러스 1분의 a의 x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여기 t인데 t에 이제 x가 들어갈 거니까. 자, 이렇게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우변을 보면은 여기가 a, x의 n제곱이 있고요. 여기 최고차항이 2분의 1 x죠. 곱해 보면은 2분의 a의 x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n 플러스 1분의 a와 2분의 a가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요. 이 n 플러스 1이 2, 즉 n이 1인 거 알 수 있죠. 자, n이 1이면 fx가 1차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fx를 1차식이니까 ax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자, 모든 실수, 그럼 항등식이에요. 항등식이기 때문에 수치 대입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적분 구간이 1부터 뭐 있으면 x에 1 대입하는 거예요. 1 대입하면 좌변이 0이 되겠죠? 자, 1 대입하면은 f1 더하기 f1, 2의 f1이고요. 2가 약분되죠? 그리고 1 집어넣으면 이것도 어차피 0이 되네요. 그럼 끄집어낼 수 있는 식이 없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A, B 미지수 두 개만 알면 되는데요. 여기서 더 정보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머지 지금 나 조건이 있죠. 나 조건 등식 하나, 식 하나 나오고요. F0이 1이라고도 있네요. 그쵸? 두 가지 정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의 정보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먼저 이용하면 되겠네요. F0이 1이라고 했으니까 0 대입했을 때 1, B 값이 1이죠. 이 B 값이 1이 됩니다. 그래서 fx는 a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이제 마지막 정보, 요 나 정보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x 플러스 1을 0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죠. 적분해 보면 2분의 a x제곱 플러스 x가 되고요. 적분 구간이 0부터 2까지. 자, 2 대입해 보면 4니까 2a 플러스 2 빼기 0이죠. 는 자, 우변은요, 여기 x가 곱해진 거예요. 그러면 이게 a x제곱 플러스 x가 되겠죠. 이 값이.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 1 이럴 때는 우함수 기함수 보는 겁니다. 대칭적일 때는 기함수인 x는 사라질 거고요. 자, ax제곱 우함수기 때문에 이거 2배. 그럼 요거 값이 10에 0부터 1까지 ax제곱 dx 이렇게 돼요. 계산해보면 적분해주면 3분의 a의 x세제곱 되고요. 0부터 1까지의 10배. 1 대입하면 3분의 a. 그럼 빼기 0은 0이죠. 곱하기 10. 그러면 3분의 10a. 자, 여기서 이제 a 값 풀면 3 곱하면은 여기가 6a 플러스 6 되겠죠? 10a고 넘어가면 4a가 6. A는 4분의 6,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럼 fx 다 구했죠? A 값이 2분의 3이니까 2분의 3x 플러스 b 값은 1. F4의 값을 구하라. F4는 4 대입하면 6 더하기 1. 그래서 7이 됩니다. 이상입니다.